안녕하세요. 웃고 즐기는 지구과학 스폰지 홍인왕 쌤입니다. 자, 이제 우리 오월 교육청 모의고사 진행했습니다. 이게 음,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바로 있었던 시험이라 그걸 감안해서 문제를 출제를 하신 건지 음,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쉽지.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쉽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형태의 문제고, 지금 현재 가채점 컷으로는 한 사십팔 점 정도, 이게 이제 일 등급이라고 보여지는데 어, 만점이어야 됩니다. 이런 정도의 수준의 문제면 만점이어야 됩니다. 물론 실제 문제 절대 이렇게 출제되지 않을 거야. 이렇게까지 쉽게 나오진 않을 건데, 아무튼 문제가 좀 많이 쉬웠다는 거. 그래서 우리 일 번부터 그래도 아무리 쉬었어도 확인해 봐야 되니까 일 번부터 빠르게 확인해 봅시다. 자, 일 번. 자, 다음은 어느 해령 부근의 고지자기 줄무늬에 대한 학생 A, B, C의 대화래. 자, 첫 번째 A. 해령축을 중심으로 지자기 줄무늬가 대칭적이다. 그러네. 자, 기역 지점은 해양지각이 생성될 당시 지구 자기장 방향과 같았다. 해령축 있는 데가 정자극기니까 얘는 반대 색깔이니까 역자극기지? 그럼 자기장 방향 반대지. 틀렸네. 고지자기 줄무늬는 베게너가 제시했다. 아니잖아. 됐어? 그래서 뭐라 그랬어? 사람들이 나왔을 때 둘이 아이 컨택을 하고 있다. 그럼 얘네들은 세트다 보통. 그렇지 않은 쟤만 맞았지. 그래서 일 번 A. A. 자, 이 번. 자, 이 번. 자, 그림은 엑스와이 구간의 지진파 단층 촬영 영상. 지진파 속도는 온도에 반비례하는 관계를 갖는다. 이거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느리니까 여기가 온도가 높다는 얘기네. 그쵸? 온도 높다. 여기는 온도가 낮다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섭입하는 것 같아. 여기는 지금 열점에서 이렇게 올라온 거고. 참 기역. 지진파 속도는 기역 지점보다 니은 지점에서 느리다. 맞죠? 자, 니은. 니은 지점에는 여기는 뜨거운 플룸이지. 여기가 뜨거운 플룸. 여기가 차가운 플룸이 돼야 된다. 틀렸고요. 디귿. 디귿 지점은 외핵과 내핵의 경계다. 여기 뜨거운 플룸이 올라온 데잖아. 여기는 하부 맨틀과 외핵의 경계가 돼야 되지. 틀렸네요. 그래서 일 번 기역이 된다. 일 번 기역. 자, 삼 번. 삼 번. 삼 번은 지질 단면도 나왔어. 자, 순서 볼게. A, B, C, 그 다음에 P 관입. 누구? C를 관입했어. 왜? 포획암이 보이니까. 자, 그리고 여기는 부정합 관계지. D가 된다 이거지. 그럼 여긴 난정합이고, 여기는 경사 부정합이고, 여긴 관입돼서 변성된 거고, 얘는 포획암이다. 이 얘기지. 포획암. 참, 기역. 경사 부정합. 그러네. 맞고요. 니은. 기역은 기저역암이다. 기역은 기저역암이다. 기역은 포획암이지. 요게 기저역암이지. 요 위에 있는 게. 자, 디귿. 순서는 A, B, C, P, D. A, B, 아니지. 둘이 바뀌어야 되지. 틀렸네요. 그래서 A, B, C, P, A, B, 아, 맞구나. A, B, C, P, D. 아, 맞아. 맞습니다. 순서. 맞네요. 디귿. 그래서 기역, 디귿. 삼 번. 삼 번 기역, 디귿.
자, 사 번. 자, 기역 과정은 온도 상승으로 마그마 생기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항상 언제? 대륙지각, 대륙지각 하부에서 마그마 생기는 거였고, 여기는 압력 감소지? 압력 감소. 그래서 여기는 어디? 해령이나 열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맨틀이 녹으니까 현무암질이지. 여기는 대륙지각 화강암이잖아. 여기는 유문암질 내지는 화강암질이 생기는 과정 얘기하는 거지. 그럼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큰 게 밝은 색이니까 여기가 B, 여기가 A가 되겠다. 이 얘기라고. 그럼 기역. 암석이 용융되기 시작하는 온도는, 자, 기역 봐봐. 얘는 여기서부터 녹았다. 그럼 온도 이때부터 녹았어. 얘는 어디서부터 녹아? 여기서부터 녹지? 여기잖아. 맞아? 그러면 기역보다 니은이 낮다 아니지. 니은이 높아. 니은 A는 현무암질 맞고요. 자, 디귿. 니은에 의해 생성된 마그마 누구라고? A라고 A. 그래서 이 번 니은. 이 번 니은. 자, 이 반감기 문제도 엄청 쉽게 나왔어. 그치? 자, 방사성 원소분의, 즉 모원소분의 자원소의 함량, 이게 일이 나왔을 때 이때가 뭐다? 반감기다. 그럼 X 반감기는 일억이고 Y 반감기는 이억이다. 근데 X가 이십오 퍼센트잖아. 그럼 반감기 몇 번? 두 번. 얘 이억 살. 얘 한 번. 이억 살. 이 얘기네. 됐어? 자, 기역. X의 반감기분의 Y의 반감기는 일분의 이니까 이 맞고요. 니은. 현재 P의 나이 이억 맞고요. 현재로부터 이억 년이 지난데 이억 년이 지나면 얘는 두 번 더 가는 거지. 맞아? 두 번 더 가. 그럼 얘는 얼마 돼? 십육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한 번 더 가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지. 그러면 이억 년 후 P에 포함된 Y, 얘, 얘 모원소분의 자원소, 모원소분의 자원소잖아. 그러면 모원소가 일이면 자원소는 삼이니까 얼마다? 삼 나와야 되네. 그래서 삼이다. 맞네요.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됩니다. 오 번 기역, 니은, 디귿. 됐어? 음. 자, 육 번. 육 번. 자, 육 번은, 육 번은 자, 뭐 이렇게 됐대. 근데 현생 누대를 육십 분으로 환산한다 그랬잖아. 그럼 봐봐. 현생 누대가 얼마야? 오 점 사억이지, 대략. 오 점 사억을 육십 분으로 놓겠다. 그럼 십 분은? 십 분은 얼마야? 육분의 일이니까 영 점 구억이 되겠다 이거네. 됐니? 그럼 일 분은, 일 분은 영 점 구백만이네. 이게 구천만이니까 구백만이 되겠다 이거지? 구백만, 구백만, 구백만 년이 되겠다. 뭐 이 얘기야. 그럼 기역. 제작한 지질시계 일 분은 천만 년보다 짧다. 그치? 구백만. 자, 니은. 암모나이트는, 암모나이트는 중생대잖아. 중생대니까 최초의 육상식물 판게아, 이게 고생대잖아. 그치? 여기가 중생대고 여기가 신생대니까 암모나이트는 이때 멸종하죠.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을 구분하는 식이 아니지. 니은과 디귿을 구분하는 식이 멸종했지.
자, 니은, 아, 디귿. 캄브리아기는 고생대 초기, 이때네. 그러니까 디귿이 아니라 기역에 속한다. 그래서 일 번 기역, 일 번 기역. 자, 칠 번. 칠 번은, 칠 번은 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의 중심 위치와 중심 기압 변화를 나타냈대. 자, 기압 변화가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이때가 가장 접근했을 때다. 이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위도가 높아지니까 고위도로 가고 있다. 이 얘기하는 거고. 경도는 이렇게 되면 시작 지점 볼게. 시작 지점의 경도가 얼마야? 백삼십이야 대략. 여기라고. 여기서 시작했고, 그리고 위도가 얼마야? 시작 지점 위도가 십오 도 한 이쯤에 시작했어. 이쯤에서. 요쯤에 시작했다고. 자, 우리나라 근처 왔을 때 볼게. 자, 우리나라 근처 왔을 때니까 삼십 도 근처 왔을 때. 이때거든? 요때? 요때. 삼십 도 근처 왔을 때, 삼십 도 근처 왔을 때, 이때 경도가 얼마니? 경도가 대략 한 백이십칠? 이쯤 되거든? 삼십 도 근처 왔을 때 이때가 백이십칠이니까 한 이쯤에 있어. 이쯤에 있다고. 이쯤에. 됐어? 그럼 얘는 이렇게 지나가잖아, 지금. 그럼 뭐야? 안전반원이라는 얘기지? 우리나라 A 지점에. 참, 기억. 구월 이십구일에 태풍은 무역풍. 왜? 일로 올라가잖아. 북서쪽으로 가니까. 무역풍. 니은. 태풍의 세력은 삼십 일보다 이 일에 삼십 일이 기압이 제일 낮아. 태풍의 세력은 기압이 낮을수록 강하다. 그럼 삼십 일보다 이 일이 강하다. 틀렸고요. 자, 자, 일 일에서 이 일 동안 A는 위험반원 아니고 진행방향 서쪽이니까 안전반원이 된다. 이거죠. 안전반원. 그래서 일 번 기역입니다. 일 번 기역. 자, 팔 번. 자, 팔 번은 그림 가와나는 겨울철 어느 날 같은 시각에 우리나라 주변을 촬영한 기상위성 영상을 나타냈다. 이날 C와 D 지역 중 한 곳에서 폭설이 내렸대. C하고 D 지역 중. 폭설이 내리려면 구름이 일단 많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언제? 어디? C겠네. 요 지역이 지금 폭설 내렸다 이거지? 폭설 내렸다. 자, 근데 가시 영상도 찍혔네. 그럼 언제야? 밤에 찍은 건 아니겠네. 밤이나 새벽에 찍은 건 아닐 거야. 그럼 기역. 구름 최상부의 높이가 높다. 이 말은 온도가 낮다. 최상부의 높이가 높다. 온도가 낮다. 온도가 낮다는 얘기는 적외 영상이 하얗게 나온다 이거잖아. 그러면 A하고 B 지역, A 엄청 하얗네. 그쵸? A가 높다. 그럼 A 지역보다 B 지역이 높다. 틀렸네요. 자, 니은. 위성 영상은 야간에 찍으면 가시 영상 안 찍혀. 틀렸고. 자, 디귿. 이날 C 지역에서 폭설이 났다. 맞네요. 이 번 디귿. 이 번 디귿. 자, 구 번. 구 번. 그림은 어느 해역에서 서로 다른 시기 A와 B의 측정한 깊이 영에서 백 미터의 수온과 염분을 수온 염분도에 나타났대. 뭐 이렇게 나타난대. 자, 볼게. 깊이 오십 미터 염분에서 영 미터 염분. 오십 미터 염분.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이 차이 나는 거고, 얘는 오십 미터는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차이나. 그럼 이쪽 연부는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얘가 훨씬 높네. 그럼 누가 차이가 심하다? A가 심하네. 그래서 A보다 B가 크다. 틀렸고요. 니은. 수온만을 고려할 때 용존산소량, 기체는 온도가 낮을수록 잘 녹아. 그러면 오십 미터의 용존산소량, 오십 미터의 수온은 얘는 이거고 얘는 오십 미터는 수온이 이거니까 누가? B가 더 많이 녹겠네. 그럼 A보다 B가 많다. 맞고요. 자, 해수의 밀도 변화량은 A 해수, A 해수의 밀도 변화량 얼마부터 얼마까지? 오십에서 백. 오십에서 백이면 요 지점이지. 이만큼 변했어, 밀도가 이만큼이. 그런데 어, 영에서 오십. 영에서 오십은 여기서 여기니까 이만큼 변했잖아. 영에서 오십이 훨씬 더 심했지? 그러니까 어디? 어, 영에서 오십이 크다. 맞네요. 그래서 몇 번? 사 번. 니은, 디귿. 사 번 니은, 디귿. 됐습니까? 네. 자, 십 번. 십 번. 십 번은 자, 그림은 남대서양 지표 부근에서 부는 바람의 방향을 화살표로 나타냈다. 에이에스디는 아열대 순환을 이루는 주요 표층 해류가 흐르는 해역이다 이랬어. 그러면 여기서 흘러가는 얘가 누구니? 남적도가 되는 거지? 남적도. 그럼 여기서는 내려오잖아. 여기 이름 모르지? 브라질이야, 브라질. 브라질 해류. 여기는 여기서 올라가잖아. 여기서는. 여기서 올라가는 누구니? 올라가네. 이것도 이름은 몰라. 응. 이름은 몰라도 되고. 한류가 흐른다. 밑에서 위로 올라간다. 됐니? 벵갈로인데 몰라도 된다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돌아가는 남극 순환류 뭐 이런 거 있을 거야. 남극 순환류. 참 기억. 기억. 일 번. A에서는 서풍. A는 무역풍이잖아. 남동 무역풍. 동에서 서로 가고 있으니까 동풍. 니은. B에서 흐르는 해류, 해류에 의해 저위도의 에너지가, 열 에너지가 고위도로 수송된다. 바꿔 얘기하면 B는 난류가 흐른다 이거니까. 맞네요. 삼 번. C는 남적도 아니고 남극 순환류. 사 번. 표층 수온은 B하고 D 동일 위도면 난류가 높아야 돼. B가 높아야 되지. 틀렸고요. 남대서양에서 아열대 순환 어떻게 돌고 있다? 반시계로 돌고 있다. 시계가 아니라 반시계. 됐습니까? 그래서 이 번. 이 번. 자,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은 그림 가는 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에서 시간에 따라 관측한 해수면 기압 편차를, 가는 기압 편차래. 자, 그럼 보니까 B시점에는 기압이 낮아졌네. 동태평양 기압이 낮아진 게 언제야? 엘니뇨지? 요거는 라니냐가 된다 이거지. 라니냐. 자, 두 번째, 나는 A와 B 중 해수면 높이 편차. 평상시보다 해수면이 높아졌네. 뭐야? 엘니뇨. 그럼 B네.
B다 이거지, B. 자, 기역. 적도 부근에서 양쪽의 기압차가 커지는 건 라니냐니까 A. A보다 B가 크다. 틀렸죠? 지금 내가 설명하는 말이 빠르게 느껴지면 어, 내가 빠르게 얘기한 게 아니라 네가 외우지 못한 거야. 왜 이건 암기해서 푸는 거다. 바로바로 튀어나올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 그래야 수능 가서 실수 안 합니다. 암기할 건 완벽하게 외워야 됩니다. 자, 니은. 나에서 동태평양 적도 부근의 해수면 높이는 평년보다 높다. 엘니뇨니까. 자, 디귿. 나는 B. 맞네요. 그래서 사 번 니은 디귿. 사 번 니은 디귿. 자, 십이 번. 십이 번. 자, 지금 그림 보면 여기 태양 있잖아. 그럼 얘 뭐야? 북반구 여름이고 남반구 겨울인 거네. 됐어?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얘가 원일점이래. 원일점. 그러면 태양이 있고 요렇게 돌고 있다고 치면 지금 자전축이 이렇게 돼 있다 이거지? 요렇게 돼 있는 상황이다 이거야. 이렇게 돼 있는 상황. 됐죠? 자, 두 번째. 나는 자전축 경사각. 근데 경사각과 세차운동 두 개를 고려해야 되네. 경사각과 세차운동. 그럼 요거는 현재랑 반대고 이건 동일한 상황이고 요거는 반대가 된 상황이지. 자전축 방향이. 참 첫 번째. A 시기에 A 시기. 반대잖아 현재랑. 그럼 계절이 현재랑 반대로 바뀔 거니까 남반구는 현재 겨울이니까 여름으로 바뀐다. 맞네요. 자, 니은, 니은 근일점에서 하루 동안 받는 양. 근일점에서 하루 동안 누가? 북반구가 받는 양이잖아. 이심률의 변화는 없는데 북반구에서 받는 양이 변화가 일어난 건 결국엔 고도 변화가 나타나는 거잖아. 왜냐하면 지구가 받는 양은 변화가 없어. 근데 북반구를 물어봤잖아. 그럼 북반구에 입사하는 양은 자, 근일점. 근일점에서 현재 보면 겨울이란 말이야. 겨울, 겨울. 겨울에 많이 받으려면 경사각이 작아야 돼. 그치? 그런데 언제 물어봤냐면 비시기 물어봤다. 그럼 똑같을 때네. 경사 방향 없으니까. 됐어? 그럼 겨울에 많이 받으려면 언제? 경사각이 작아야 돼. 그럼 비시기가 더 많이 받겠네. 그래서 현재보다 B가 많다. 맞죠? 자, 디귿. 북반구에서 기온의 연교차는 B하고 C야. B는 똑같아. C는 경사각이 커졌어. 그리고 반대가 돼서 뭘로 바뀌어? 근일점이 여름으로 바뀌어. 그럼 연교차 이때가 더 커지는 거지. 물론 이거 뭐 경사각만 보고 풀어도 상관없다 그랬지? 똑같이 나오니까 결론은. 근데 어쨌든 따져보면 둘 다 북반구는 커지는 상황이 된다. 그래서 오 번 기역, 니은, 디귿. 자, 십삼 번. 자, 십삼 번. 자, 십삼 번은 자, 표는 대서양 심층 순환을 이루는 수계 에이비씨의 특징을 그림은 대서양의 해수 순환과 침강해형 기역과 니은을 나타냈다. 에이비씨는 저층수, 중층수, 심층수니까 일단은 북반구에 생기는 건 남쪽으로 가야 되고 남반구는 북쪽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남극 저층수와 중층수, 그럼 얘가 심층수지.
근데 저층수가 온도 제일 낮으니까 얘가 저층수고 얘가 중층수가 되겠다 이거죠. 됐어? 참 기역. 남극 중층수는 A 맞고요. 니은, B는 니은, B는 심층수니까 여기지? 기역. 여기가 웨델해잖아, 니은은. 얘가 니은이고 얘가 기역이죠. 자, 디귿. 기역에 빙하가 녹은 물이 유입됐어. 그럼 해수의 밀도가 작아져. 그럼 침강은 약해져야 된다. 그래서 일 번 기역, 일 번 기역. 자, 십사 번. 십사 번. 별의 진화 과정을 얘기하는데 중심핵 수축이잖아. 그럼 이거 뭐야? 주계열을 떠난 거지? 그럼 누구? C, C 지점이네. C 지점, 현재 C 지점. 자, 기역. 별의 평균 밀도는 에이치알도에서 우측 상단에 있을수록 반지름 큰 별, 부피 큰 별, 밀도 작은 별인 거지? 밀도 제일 작은 건 누구? C. 그럼 밀도 제일 큰 건 좌측 하단이니까 B. 그럼 B가 가장 크다. 맞고요. 니은. 나의 별의 표면에서 표면 뭐 해야 돼? 팽창해야 되지? 온도 낮아지니까 표면 온도가 팽창하니까 압력 차에 의한 힘보다 중력이 작아야 합니다. 별이 팽창합니다. 자, 디귿. 나는 C에 위치할 때 맞네요. 그래서 삼 번 기역 디귿. 삼 번 기역 디귿. 자, 십오 번. 생명 가능지대 얘기야. 생명 가능지대. 생명 가능지대 보니까 얘는 요렇게고 얘는 이렇게고 얘는 어, 안 보여. 여기는 아, 요 밑에 여기구나. 요렇게잖아. 그럼 광도 누가 제일 커? 얘가 제일 큰 거야? 얘가 일 번. 그 다음이 이 번. 얘가 삼 번이지? 광도 보면. 됐어? 응. 자, 기역. 광도는 B가 제일 크다. 맞고요. 왜? 생명 가능지대가 제일 머니까. 니은. 기역에는 액체 상태로 물이 존재할 수 있다. 어, 생명 가능지대 안에 있어. 세 번째, 표면 온도. 얘는 수증기지. 생명 가능지대가 앞쪽이니까. 얘는 세, 생명 가능지대가 뒤니까 얼음이잖아. 온도 니은이 높다. 그래서 니은보다 디귿이 높다. 틀렸네요. 니은이 높다. 그래서 삼 번 기역 니은. 삼 번 기역 니은. 자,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은 자, 그림은 표면 온도가 티 원과 티 투인 별의 광도와 반지름의 관계를 표는 별 기역과 니은의 물리량을 나타냈대. 기역과 니은의 물리량. 그런데 얘 보면 반지름이 태양이랑 똑같고 분광형도 태양이랑 똑같아. 됐어? 반지름 똑같고 분광형 같아. 그러면 얘 온도도 태양이랑 똑같은 거네. 그럼 태양 정도 질량을 갖는 별이겠다. 티 원은. 그치? 태양 정도. 됐습니까? 그럼 태양이랑 똑같으니까 일, 일 누구야? 티 원. 이렇게 되잖아. 됐어? 자, 티 투는 반지름이 몇 배야? 다섯 배야. 반지름은 다섯 배니까 이 라인이야. 근데 에이 제로잖아. 표면 온도는 오히려 높아야 돼. 표면 온도 높아야 된다. 그럼 티 투니까 요거네. 그럼 광도가 이만큼 된다는 얘기네. 됐어? 백 배 이상 크다 이 얘기야. 자, 기역. 티 원이 티 투보다 크다. 아니죠. 티 투가 더 크죠. 티 투가 더 크고. 니은.
어, 중성수소, 중성수소 흡선의 상대적 세기가 강하다. A형이었어. 온도 높은 애 누구? 티투. 기역보다 니은. 맞네. 자, 디귿. 기역의 절대 등급에서 니은의 절대 등급을 뺐대. 그러면 얘 광도 얼마야? 일이잖아. 얘 광도 백을 넘어갔지? 맞아? 그럼 백 배 이상 차이나. 그럼 오 등급 이상 차이 나야겠네. 오보다 크다. 맞네요. 그래서 사 번 니은 디귿. 자, 십칠 번. 십칠 번. 자, A는 일반 은하에 비해 매우 강한 전파, 전파 은하. 두 번째, 큰 적색편이 케이사. 케이사. 자, 기역. A와 B는 특이은하 맞고요. 니은, 기역. Z는 물질의 흐름 맞네. 자, 디귿. 니은을 통해 B의 중심핵에 블랙홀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다. 모든 특이은하들은 중심부에 거대한 블랙홀을 갖고 있다. 이 얘기야. 그래서 사 번 니은, 디귿. 사 번 니은, 디귿. 아, 사 번이 아니죠. 오 번, 오 번 기역, 미안. 오 번 기역, 니은, 디귿. 자, 십팔 번. 십팔 번은 그림 가는 우리 은하에서 관측한 외부 은하까지 거리와 후퇴 속도 관계, 허블의 법칙이잖아. 그럼 이백인데 얼마야? 만 오천이니까 얼마야? 허블 상수 칠십오. 일단 허블 상수 칠십오. 단위 뺄게. 자, 두 번째. 나는 가의 외부 은하 기역과 니은의 스펙트럼을 A와 B로. 자, 기준 파장이 똑같아. 기준 파장이 똑같다면 멀리 있을수록 V는 고유 파장분의 파장 변화량 곱하기 빛의 속도니까 후퇴 속도가 크다는 건 파장 변화량이 크다. 그럼 얘가 니은, 얘가 기역이 되겠다 이거지. 됐습니까? 근데 봐라. 후퇴 속도가 몇 배니? 일 점 오 배거든. 그럼 고유 파장이 똑같잖아. 그럼 파장 변화량도 몇 배? 일 점 오 배야. 즉 람다 A가 람다 B보다 몇 배 커야 된다? 일 점 오 배 클 거야. 됐습니까? 변화량, 아 미안. 관측 파장이 일 점 오 배가 되는 게 아니지. 변화량이. 변화량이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지. 변화량이. 변화량이 일 점 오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이제 파장 변화량. 얘는 관측 파장이 되는 거니까. 어, 미안합니다. 왜냐면 람다 B는 여기 관측 파장이 람다라고 하면 요 람다 B는 람다 플러스 람다 제로가 되는 거니까. 자, 기역. 가에서 허블상 칠십오 맞고 A는 기역. 아니 니은 틀렸고. 니은의 적색 편이량. 얘의 적색 편이량 얼마야? 얘의 적색 편이량은 요거잖아. Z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의 오 승은 얼마? 만 오천. 이거잖아. 그럼 얘가 삼십만이고 만 오천이니까 얼마니? 이십분의 일, 영 점 영오. 맞어. 맞죠? 삼 번 기역 디귿. 자, 십구 번. 십구 번.
자, 대류에 의한 에너지 전달, 그리고 복사에 의한 에너지 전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색깔 보니까 얘가 뭐야? 얘가 복사지? 이게 대류지. 그럼 얘가 질량 큰 애지? 질량 큰 애. 자, 얘 지금 피피 반응이지. 피피 반응. 자, 열 배하고 한 배를 했으니까 얘가 열 배, 얘가 일 배. 자, 기역. A의 질량은 태양 열 배 맞고요. 니은 나에서 수소 원자핵 네 개의 질량합은 헬륨 네 개의 한 개보다 크다. 왜? 수소 네 개가 뭉쳐서 헬륨으로 바뀌고 이때 질량 일부가 남아서 얘가 에너지 내니까 얘 네 개가 질량이 더 크게 나와야 된다. 이거라고. 자, 디귿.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한 에너지 중에 나, 나, 뭐, 피피 반응. 피피 반응이 활발한 건 태양 정도 질량 갖는 별 누구? B가 더 크죠? 그럼 A보다 B가 크다. 맞네요. 그래서 오 번 기역, 니은, 디귿. 자, 마지막 이십 번. 이십 번. 우주의 미래에 대한 얘기인데. 자, 음, 뭐 특별한 건 없지. 자, 얘 둘이 합쳐서 일이야. 그럼 무슨 우주? 평탄이지. 자, 암흑 에너지가 없대. 그럼 뭐야? 이거 둘 다 감속이지? 얘는 가속이고. 근데 C는 뭐니? 닫힌 거지. 닫힌 우주다. 그럼 이 값이 얼마? 일보다 크겠지? 자, 기역. 현재 우주 나이는 이게 빅뱅 시점이니까 나이 누가 제일 많아? A가 제일 많아. 그럼 A, B, C 중 C가 제일 어려. 자, 니은. A에서 현재 우주는 가속 팽창하고 디귿. 기역은 니은보다 크다. 아니지. 니은이 일보다 큰 거잖아. 얘 평탄이면 일이고 열린이면 일보다 작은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몇 번? 이 번 니은이 되겠다. 이 번 니은. 됐죠? 예. 이게 생각해봐야 돼. 풀이를 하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짧게 걸렸다는 얘기는 니네가 푸는 데는 훨씬 더 짧게 풀 수 있다는 얘기야. 이 정도의 문제는 가볍게, 가볍게 풀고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잘 안 됐다면 엔제 보지 마시고 다시 돌아가서 개념부터. 개념부터 다시 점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예, 시험 본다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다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